자, 오늘 기도 누구야?
진규형.
진규 다음에 누구야?
동건이 형인가 완이 형인가.
동건? 자, 찬송가 420장 4절 부르시고 오늘은 선생님이 합니다. 기도 420장 4절 다시 부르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이 자리로 불러 세워주시고 또한 나약하고 쓰러질 수밖에 없던 이 심령을 그리고 이 인생을 이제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자 이 자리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어려서부터 내 안에 있는 자존심과 체면, 또한 교만과 고집, 주관적인 나의 생각과 고정관념을 깨트려 버려서 이제 주님께서 보셨을 때 그 중심을 보시고 인정할 만한 믿음과 신앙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그래서 주님이 믿음 어린이교회 한 심령 한 심령을 보셨을 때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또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에만 모든 노력을 쓸 수 있도록 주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 자리에 원수마귀 사단이 틈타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이 시간 정좌 정시 정청하여서 이 말씀을 온전히 나의 영비에 심비에 새겨서 이 말씀대로 행함이 있는 참 믿음을 소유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8절 말씀.
1장 9절에서 8절? 1절에서 8절.
오늘은 성경책 다 가지고 왔네.
아니에요. 저 없어요.
자, 마태복음 9장 1절에서 8절 말씀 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몇몇 친구들이 하품을 하네, 하품을. 피곤했나봐. 자, 주일을 내 마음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토요일 날은 주말에는 일찍 자는 것도 주일 성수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일찍 자고 주일에 피곤하지 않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자, 오늘의 말씀은 서기관들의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말씀을 새김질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들의 잘못된 신앙. 자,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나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다 아세요. 근데 사람은 사람을 볼 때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람은 사람을 속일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람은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도 보면 자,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하는 악한 생각까지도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셨어요. 자, 서기관들은 죄 사함을 허락할 수 있는 분은 누구야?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구도 사람의 죄를 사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안심하라 하시고 내 죄를 사함 받았느니라 하셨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 서기관들이 속으로 어떤 마음을 품었어요? 신성을 모독하도다. 하나님을 모독하도다. 하나님이 아닌 당신이 어떻게 죄 사함을 줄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했어. 그런데 이거를 속으로만 담고 있었죠. 왜? 겉으로는
잘하고 잘하는 잘하는 척.
예수님을 인정하는 척, 예수님을 믿는 척 했어요. 그래서 속으로만 그 마음을 품었어. 생각을 했던 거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중심을 아셨어요? 몰랐어요? 그 중심을 아셨어요.
하셨어요.
왜? 이들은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님을 몰랐어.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고, 이런 생각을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오늘의 본 말씀처럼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라고 책망을 하십니다. 근데 이 책망을 했을 때, 자, 중풍병자와 서기관들의 다른 점이 뭐냐면, 중풍병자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만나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모든 병이 낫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처럼 믿음이 있었어. 하지만 서기관들은 그런 믿음과 신앙이 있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중풍병자와 네 친구들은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셨을 때 그 말씀과 뭐가 됐어요? 단일이 되고 접선이 됐죠. 그래서 그 안에서 뭐가 돼? 역사가 일어나서 불꽃이 피었어요. 불꽃이. 성령의 불이 피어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의 죄책감과 죄의식에서 사로잡혔던 것이 죄의 사실에서 풀리고 이제 내 마음의 참 기쁨과 참 평강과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합니다. 바로, 바로, 바로 영접하였습니다.
영접하였습니다.
아멘. 자, 중풍병자는 그 말씀을 바로 영접했어요. 하지만 똑같은 예수님의 말씀이었지만 뭐로 했어요? 예수님께서 서기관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서기관들은 그 믿음과 신앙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진리인지를 알면서도 인정을 하지 않았어요. 인정을 하지 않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배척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을 때 서기관들이 그 말씀을 바로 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서기관들의 잘못된 신앙이야. 그럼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데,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는 뜻은 뭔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그런데 그 중심을 보신다는 것은 영적이고 근본적인 바탕을 보신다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영적이고 근본적인 바탕을 보십니다.
영적이고 근본적인 바탕을 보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하나님은 영적이고 근본적인 바탕을 보세요. 두 번째로는 믿음의 실력을 보십니다. 믿음을, 자, 주어진 만큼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얼마만큼 최선을 다하느냐, 그걸 얼마만큼 활용을 하느냐, 믿음을 받았으면 그 믿음을 얼마만큼 활용을 하느냐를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음의 심모와 역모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과 목적과 뜻을 얼마나 이루어가는 자이냐, 얼마나 그 뜻과 목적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자이냐를 보시는 거예요. 자, 오늘도 우리가 예배에 나왔어. 예배에 나와서 찬송을 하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오늘 또 예배 전에 내 마음에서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 내가 변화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있던 죄의 사함이, 자, 방종성과 부패성과 패역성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나의 목숨을 걸고 드리겠습니다 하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 친구들이 그런 마음을 품을 수가 있어야 돼요. 그 중심을 보시는 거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내가 믿음을 주셨을 때 그 믿음을 얼마나 활용하느냐, 그리고 나의 심모와 역모를 보시고 하나님의 소원과 목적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힘쓰고 애쓰고 있느냐를 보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안 되겠어, 이 친구들. 오늘 다들 졸리는 것 같아. 다들. 자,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일어나 보세요. 자리에서 일어나 봐. 자리에서 일어났다가 한번, 자, 깍지 끼고 위로 올리고 쭉 펴세요. 자, 옆으로, 옆으로, 반대로. 자, 됐습니다. 앉으세요.
자, 이제 다시 집중하세요. 집중! 집중! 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 세 가지 뭐라고? 첫 번째, 영적이고 근본적인 바탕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실력, 믿음을, 자, 하나님께서는 각자 각자에게 믿음과 그리고 실력을 주셨어. 믿음의 실력을 주셨는데 그걸 얼마만큼 잘 최선을 다해서 활용을 하는지, 그리고 마음의 심모와 역모를 보시고 하나님의 소원과 목적을 이루어가는 일에 얼마나 힘쓰고 애쓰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일에 충성하고 진리에 피동되고 정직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쓰신다는 겁니다. 사람의 겉모양보다 속 중심, 생각을 보신다는 거예요. 겉다르고 속 다른 사람을